거의 모든 기업들이 수요일에 칼퇴하는 문화를 만들고 있는 건 이게 좀 널리 알려져 있어.
야, 생각해보면 진짜 같은 거 같지 않냐? 칼퇴는 당연한 거야. 조기 퇴근도 아니고 수요일에 칼퇴? 월, 화, 목, 금은 씨발 야근을 하겠다는 거 아니야, 개들아.
칼퇴일이라고 정해놓는다는 게 얼마나 큰 위선이고 정말 우리나라가 얼마나 열악한 환경에서 근무한다는가를 좀 반증하는 것 같아. 자, 그래서, 그래서 기업들이 정신 차렸는지.
아무튼 예, 예, 그 얘기는 그 얘기는 넘어가고.
어.
말 좀 해봐.
특히 이런 거 할 때 그런 거에 미안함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도 많잖아. 예를 들어 먼저 자기 일이 끝난 퇴근할 때 남들 일하고 있으면 약간 미안하니까 남아서 뭔가 하는 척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진짜 뭐 좀 도와드릴까요? 뭐 이런 게서 일을 나눈다든가.
야, 씨발 이게 군대 때문이야 진짜. 아, 군대.
그러니까 미안함 느끼면 그게 미안함 느끼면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야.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나는 옛날에 왜 그랬냐면 신한 아니 그러니까 은행 다닐 때 내가 퇴근하려고 하면은 난 존나 지랄하는 거야.
음.
내가 신입 직원인데 일찍 퇴근하니까 일이 없는 게 당연한데 야, 너 공부 안 하냐? 뭐 이런 거 있잖아. 나와서 공부나 해. 네 이러고 다시 컴퓨터 켜고 뭐 공부할 게 뭐 있어 그냥.
집에 가서 하겠습니다. 그럼 되지. 집에 가서 할게요. 어?
아니 막 이래. 그래서 아, 뭐 너 그거 할 줄 알아? 오늘 뭐 엄마한 거 다 할 줄 알아? 했더니 네. 그래 그럼 가. 약간 뭐 얼마나 잘하나 보자 뭐 이런 식 있잖아. 그러니까 이런 거니까 그렇게 계속 쌓이다 보니까 못하게 있는 거야. 그래서 그다음부터 그냥 앉아서 그냥 뭐 인터넷 하는데도 퇴근을 안 하고
아니, 야, 진짜 아니 나는 그, 그, 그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할 일 없는 애들이 이렇게 남아있으면 기분이 좋나? 애들은?
어떤 그런 최소한의 복지를 누려야 된다는 생각도 난 최소한의 가장 복지의 시작은 바로 퇴근이나 칼, 출퇴근이라고 생각해. 출퇴근, 식사 시간 이런 거 되게 엄격하고 우리 팀장도 맨날 그러거든. 지각은 기본이다. 근데 출근 시간을 그렇게 지키면서 당신들이 퇴근 시간 그렇게 지켜줘?
그래.
아니잖아.
아니 진짜 그게 좋네. 이율배반적인 게 출근 시간은 존내 신경 쓰면서 퇴근 시간을 신경을 안 써.
우리가 열 시까지 일하는 건 당연한 거고, 어.
그러고서 씨발 수당을 제대로 주냐고. 칼퇴라는 그 단어 자체를 없애야 돼. 그냥 퇴근 자체는 정시 퇴근이어야 되는 거야. 아 그러니까 뭐랄까 할 말 없어. 네가 얘기해. 그러니까 야근이라는 게 되게 당연시 되는 문화가 이게 진짜 문제야. 야, 야근이라는 그 문화만 좀 바뀌어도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해결될걸? 가족 간의 소통 부재라든가. 왜 이거를 해결하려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없는지 모르겠어.
난
우리 그 손학규 손학규 위원님이 그렇게 저녁 있는 삶을 강조하셨지? 석, 얼굴에 석탄 무, 묻혀가시면서.
학교 지금 무슨 칩거 어디 칩거 들어갔더만. 또 무슨 토굴에 은퇴하고 저 무슨 토굴에 칩거 들어갔어.
아니, 은퇴하셨잖아. 어. 아니, 야, 아니, 그, 그 선생님도 참 웃기는 게 은퇴까지 했는데 토굴에 왜 다시 들어가냐?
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지 이제.
<laughs> 아니, 아파트 들어가세요. 아파트 가서 아이스버킷 타고 그러시면 되지 뭐, 씨.
저택 새끼야. 근데 아무튼 내가 첫 번째 얘기했고 얘가 있고 그다음 내 마지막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거야. 출, 정작 출퇴근 시간, 출근 시간 지키면서 퇴근 시간을 왜 안 지켜주냐.
그래, 출근 시간 지키려면은 퇴근 시간도 지키고, 퇴근 시간 안 지키려면 출근 시간도 지키지 마.
정작 어. 음. 그래 맞아 이거야. 퇴근 시간 보장 못할 거면 출근 시간도 그냥 편하게 냅둬. 어차피 일을 하는 거잖아 우리는. 왜 출근 시간 지켜야 되는데. 난 이 말을 너무 하고 싶었어. 자, 아무튼 뭐 주옥 같은 얘기를 많이 나왔네 진짜로.
족같은 새끼.
오늘 이런 화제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된다는 나는 생각이 들어. 근데 그나마 나는 요즘에 대기업들은 거의 칼퇴를 많이 해. 그러니까 대, 내가 봤을 때 대부분의 대기업들이 왜 칼퇴를 계속 지향하고 그러냐면은 비용을 줄이는 거야.
음.
그 대기업들은 수가, 수당 지급하는 데가 되게 많아. 근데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도 애들이 야근을 존나 했거든. 근데 그 야근마다 뭐 한 달에 뭐 사오십씩, 오육십씩 받아가는 게 쏠쏠했단 말이야. 그게 일 년이면 육백만 원이야. 한두 사람 육백만 원이지? 몇, 몇만 명이야. 근데 그렇게 받아가는 게 있으니까 이제 아예 야근을 금지를 했어.
그래, 아니 그러니까 그 규정대로만 이렇게 해도 이런 문제가 별로 안 발생할 거야.
음.
그러니까 규정대로 그런 것처럼 진짜 수당이 이렇게 딱딱 지급되고 그러면은 그 기업 쪽에서 부담을 느껴가지고 야근을 줄일 거고, 이런 식의 선순환이 계속 돼야 되는데, 그게 또 대기업 쪽에서는 이제 그게 먹힌다고 그래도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 쪽에서는 그게 안 되니까 그걸 진짜 투명하게 해야지, 그 절차 같은 거를.
음. 그래서 진짜, 아유, 뭐 언제 그런 세상 오겠냐? 씨발, 이 같은 오이시디, 이 씨발 대한민국 오이시디 나라에서 그런 날이 오겠어?
하, 오이시디는 왜 가입해가지고 씨발 계속 오이시디랑 비교되잖아. 누가 가입했니?
그러니까 기준이 오이시디라는 것도 참 웃겨. 우리가 거기 들어갈, 어, 근데 계속 오이시디랑 비교하는 것도 웃기고.
그래, 짬밥이 아니지.
아무튼 저, 아, 좋은 문화는 분명히 만들어가는 거고, 우리가 만들어가는 부분도 있고, 뭐 같이 만들어가는 것 같아. 우리가 너무 쫄아, 쫄아서 예를 들어 눈치만 보고 맨날 칼퇴 안 한다 이런 것도 문제가 있는 거야. 우리도 조금씩, 어, 물론 약자긴 하지만 최소한의 어떤, 어, 표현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 나는.
음, 그래. 우리부터 조금씩 변해야지. 아니야, 우리부터 조금씩 변해야지. 이런 건 진짜 존내 꼰대식 마인드야. 그쪽부터 변해야 돼, 얘들아. 너네부터 변하자. 응? 응?